안녕하세요 여러분, John Alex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강공원에 와 있는데요. 여러가지 한강공원에 볼 수 있는 여러가지 시설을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저와 함께 한강공원으로 한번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과 함께하는 잠원한강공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자, 여기 보시면은 잠원나들목의 주변 지역 안내도가 있습니다. 여기 지역 안내도에 보시면은 여기 뭐 초등학교나 중학교, 고등학교, 그 지하철역, 가로수길, 여기 학동공원에 그 지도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지도가 마련되어 것을 보면은 여기서 한 번에 알아볼 수 있게 볼 수 있는 것을 감상할 수 있겠죠? 그러면 잠원 나들목에 어떤 곳에 숨겨져 있는지 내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내부에 보시면요, 여기에 그 자전거 그림이 그려져 있고, 뭐 자전거 끌고 가세요라는 그런 그림이 있습니다. 여기에 그림이 있으니까 뭐 한 번에 볼 수 있겠죠? 여기 잠원 한강공원에 여기 QR코드를 스캔하시면은 여기에 공원 정보를 뭐 확인할 수 있고요. 뭐 여러 가지 그 이용 정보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QR코드를 스캔하시면 그 공원 이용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 한번 찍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기가 그 잠원 나들목의 내부인데요. 그래서 전등도 있고 뭐 CCTV도 있고 뭐 그 물에 젖은 곳도 있다고 하는 곳인데요. 여기서 물에 젖어 있는 곳에서 그 잘못해서 밟으면 뭐 미끄러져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뭐 되도록이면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곳 물웅덩이가 있으시니까 뭐 조심해서 가셔야 돼요. 자, 여기 나와 있는데요. 여기 그 나들목이 나오면서 여기 흙먼지 털기와 여기에는 서행길 2 코스가 여기에 나와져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요, 여기 흙먼지 털기인데요. 여기서 흙먼지를 여기서 털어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 시작과 정지 버튼을 누르면은 뭐 작동되거나 뭐 멈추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. 뭐 되도록이면은 뭐 자전거 꼭 내려서 끌고 가고요. 뭐 통행 금지하게 좋겠습니다.
오토바이 통행 금지, 내려서 걸어가세요. 웃기네. <laughs> 방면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한강버스 압구정 선착장과 여기 강남 나들목, 거기다 이렇게 딱 수영장도 있다는 그런 방향이 있다는데요. 한강버스 압구정 선착장과 그 강남 나들목은 700m 정도 가야 되고요. 수영장은 350m 정도 가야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던은 여기 잠원한강공원 그늘막 텐트 설치 안내가 보여져 있는데요. 여기 그 빨간색 점선이 표시되어 있는 거는 여기 그늘막 텐트 설치 허용구역입니다. 여기 다른 곳에는 뭐 설치가 안 되는 곳도 있죠. 뭐 기간은 4월부터 10월까지고요. 오전 9시부터 오후 7시까지입니다. 오후 7시가 되면은 모두 철수가 됩니다. 오후 7시면은 저녁이겠죠? 뭐 보행로를 한번 가볼 건데요. 보행로에는 이륜차로는 갈 수 없고요. 뭐 방향으로 가거나 여기에 그 위험 충돌주의라는 표지판이 있는데요. 그 가실 때 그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. 여기 보행로를 통해서 가니까 정말 좋은 풍경이 보이는 것도 있겠죠. 자, 여기 한강에 거의 도착했는데요. 여기 철썩거리는 그 한강의 그 물결을 한번 보실 수 있습니다. 와, 보이세요? 여기 한강의 물결이 보여지는 그런 모습입니다. 여기에 그 바닥이 젖은 곳도 있다고 하는데, 여기 있는 구간이 참 연못입니다. 여기에 여기 있는 다리가 있는 곳이 있는데 뭐 어떤 거는 잘 모르겠네요. 여기서 그 있는 곳에 가보시면은 뭐 남산타워가 좀 있긴 하네요. 아, 그리고 여기는 되도록이면 절대 들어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위험하기 때문이니까요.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. 여기 이곳에 무궁화가 있네요. 이거 무궁화 맞아? 이거 무궁화 맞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무궁화인 것 같아요. 무궁화. 뭐 무궁화 맞긴 하다.
이곳에는 물웅덩이가 있긴 한데 절대 빠지지 않게 조심해서 건너셔야 합니다. 잘못하면 뭐 빠질 수도 있어서 신발에 젖을 수 있고 뭐 운동화나 슬리퍼 그런 샌들도 젖을 수 있어요. 자, 이곳에는 그늘막 텐트 금지 구역인데요. 여기서 그늘막 텐트 설치하면 안 되는 곳입니다. 잘못하다가는 뭐 과태료가 나갈 수 있어요. 되도록이면은 뭐 텐트 금지 구역에서는 절대 텐트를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잔디들이 파릇파릇하게 나고 뭐 풀들도 있다고 하네요. 우와, 온통 나무까지. 어? 저기 까치들도 있네요. 요즘에 한강에 뭐 까치의 상징이랄까 그런 생각이네요. 운동기구도 있습니다. 요즘에는 어떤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싶다면은 요즘에 운동기구로 운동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. 운동기구가 참 많긴 하죠. 물론 쉼터에서 쉴 수 있고 음수대를 통해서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. 정말 간단하죠? 자, 이렇게 해서 잠원 한강공원까지 이제 모두 둘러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떠셨나요? 정말 재미있었으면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좋은 하루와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요. 여름나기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John & Alex's Production이었습니다. 건강한 하루 잘 보내세요. 안녕!